언제부터 언제까지 이 사람이 같이 살았다.
네.
그거를 이제 소송 형태로 할 때는 사실혼 확인의 소라는 거를 제기를 해야 되거든요.
네.
그럼 법원에다 입증을 할 때는 이게 사진이랑 이런 거 그냥 제출하는 게 아니라 언제 찍은 사진인지, 사진 같은 경우에는 보면 정보가 나오잖아요.
네. 아.
언제 찍었는지.
네.
아니면 뭐 카톡으로 주고받거나 했으면 그거에 관한 기록이 남을 거고. 그래서 지금 혼인 사실혼 기간이 7년 전이다 라고 하면 그때 당시부터, 그때 뭐 혹시 주소를 그때 옮기셨어요?
7년. 네. 그때 당시 사진도
전입신고.
아니요, 계속 같은 데서 살고 있었어요.
그러니까 두 분이서 전입신고를 같은 데 하셨어요? 7년 전에?
네, 했어요.
그러면 그거는 이제 공적 기록으로 확실하게 남아 있으니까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7년 전부터 같이 살았었고, 이제 중간중간에 뭐 사진들 있잖아요.
아. 네. 네.
뭐 몇 달에 한번 이렇게 사진 찍은 내역들을 공개를 해가지고 제출을 해서, 예, 뭐 집에 있어도 되고 아까 보여주신 뭐 칫솔이 같이 있다 이런 사진들도 좋고요.
그거 집에 있는 사진은? 네.
뭐 커플 머그컵 이런 거 있잖아요, 집에.
네.
뭐 이런 것들도 괜찮고, 이건 누가 봐도 부부다 라고 입증할 수 있는 만한 수단들을 지속적으로 제출을 하면 그 최초 기간부터 최후 기간까지 법원이 인정을 해줘요.
네.